항소 변호, 일 심 판결의 법적 오류 분석과 설득력 있는 논리 재구성이 필수적입니다. 항소 절차에서는 일 심 판결의 문제점을 면밀히 검토하고 법적 사실적 오류를 논리적으로 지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호인은 판결문을 분석하여 법리 적용의 적절성, 증거 채택의 타당성, 양형의 형평성을 따져보고 항소 사유를 구체적으로 구성해야 합니다. 특히 일 심에서 간과된 증거나 새로운 정황이 있다면 이를 강조하여 법원의 재심리를 유도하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. 법률적 쟁점을 보다 명확히 정리하고 기존 판례를 활용하여 유리한 논리를 전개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항소심에서는 일 심과 달리 법리적 판단이 중심이 되므로 논리적 일관성을 유지하면서도 재판부를 설득할 수 있는 논거를 제시해야 합니다. 또한 양형 부당을 주장하는 경우 피고인의 반성 여부, 피해 회복 노력, 정상 참작 사유 등을 적극적으로 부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항소심은 최종 판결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체계적인 전략과 철저한 준비를 바탕으로 변호인의 전문적인 대응이 필수적입니다.